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16년 동안 머리를 단련하여 모든 물체 위에서 물구나무를 서오신 물구나무의 달인 역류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모든 물체 위에서 물구나무를 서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저는 뭐 어떤 물건이든 다 머리로 다 올라가요.
다 올라가신다고요?
예, 옛날에 그 할아버지 머리 꼭대기 한번 올라갔다가 할아버지 지팡이 옆에다 놓고 지팡이 아래에서 위로 때리더라고요.
예.
예, 예, 예.
할아버지한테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한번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런 나무, 이런 위에도 올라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물구나무가 나온 거예요. 이 나무.
예? 그래서 물구 나무라고요?
미안합니다. 예, 이런 거 뭐 가볍게 올라가요.
아, 이런 거요. 예.
예, 이런 거 뭐 가볍게.
네. 오.
이건 내 침대라고 할 수 있어요. 침대.
야!
예. 여기에는 뭐, 예.
예. 이게 침대라고요?
네, 네.
오.
뭐 침대 가볍게 여기서 잠도 잔다.
오, 예. 잠도 주무신다고요?
잠 편안하게 잠도 자.
예. 오, 잠을 주무시네.
예.
왜?
아우, 일찍 일어나야겠다.
예?
일찍 일어나야.
<laughs> 일찍 일어나신다고요?
예, 사람 일찍 일어나야지.
아, 잠이 많지 않으시네요.
예, 예, 잠이 많지 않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대단하시네. 이 생수통 위에도 올라가신다고 들었어요.
이거는 내 욕실 의자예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요거는 내 욕실 의자.
요게 닿는 면적이 이렇게 적어서요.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예, 괜찮아요. 내 키도 적으니까.
네.
예, 요거 가볍게, 요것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오.
예, 요것도 뭐 가볍게.
네.
예, 이렇게.
이야!
여기도. 여기서 뭐, 예?
네.
난 목욕탕 의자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예, 때도 많이 벗기죠.
네네.
예, 예.
이야, 그럼 하루 종일 계실 수도 있겠네요. 이야, 왜 그러세요?
내가 그때 때가 많았어요, 목욕탕.
예?
예, 때 벗길 때 때가 많았어.
여기 머리 아프세요, 여기?
아니. 예.
알겠습니다. 요 스프레이 위에도 쓰신다고 들었습니다.
뭐?
예?
예?
뭐 쓰세요?
그 서요. 예, 가볍게.
야, 이건 밑에도 적어서요. 더 힘들거든요.
예, 들고 다니기 편하잖아요. 그래서 낚시 의자로 쓰는 건데, 예, 여기도 뭐, 예.
네. 예. 네.
하지 말고 그냥 즐겨요. 자, 예.
예. 오, 예.
요, 아, 낚시 의자. 요, 편안하게.
예.
예, 편안하게.
오.
예, 여기서도, 예.
예.
자, 자, 야, 잠깐만.
박수 좀 많이 쳐주세요. 예. 아, 예.
박수 치지 마세요.
네. 네?
박수 치지 마세요. 아, 박수 치는 거 아니야.
야, 이 박수를.
박수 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박수 치는. 야, 아니, 너 지갑 어디 있냐?
아프세요?
지갑?
예?
내 지갑 못 봤지.
지갑이요?
아, 난 지갑 맨날 잊어버려.
지갑을 잊어버리셨다고요? <laughs> 진짜 아프셔가지고 이렇게 문지르신 것 같은데?
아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파서 그러신 거 아니에요?
아, 난 왜 이러냐, 진짜로.
예.
예, 아, 잠깐만.
알겠습니다. 사람 머리 위에도 올라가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내가 아까 할아버지 머리 꼭대기 어떻게 올라가, 내 얘기했었잖아요.
네.
어떻게 올라갔었는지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
네네네. 아, 예, 지금 한번 보여주세요.
예, 예.
예. 네.
자.
자. 예, 지금 극도로 긴장. 오, 예! 자.
아니야, 잠깐. 얘가 아파서 그래.
야, 왜? 예?
얘가 아파서.
제가 아파서 그렇다고요?
너 네가 아파. 너 머리 아파서. 너 머리 약하잖아.
아파서 아, 헬멧이 있구나.
너.
예, 뭐 여기다, 예, 요건 뭐 괜찮죠, 여기는.
너, 아유, 참, 이거.
네. 괜찮으시겠죠, 이제? 예.
네. 응.
이야. 오! 이야.
예.
네.
자.
오.
예.
이야!
예. 여기, 위에, 이렇게
이야! 야, 관객분들이 막 이렇게 엄지손가락 이렇게 올리세요. 이야! <laughs> 지금 처음 성공하신 거 아니죠?
아니, 너 내 곁에 떠나지 마.
이야. <laughs>
예.
이야, 굉장히 감격스러워하시네.
아니, 예, 같이 살거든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방세 나누네요.
아, 그러세요?
예, 내가 조금 더 내는데, 야,
<laughs> 사이다 캔에도 올라가신다고 들었어요.
예.
요거는 일반적으로 평평하지가 않고 이렇게 홈이 있어가지고 <laughs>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네, 네네, 네, 네.
그렇죠. 이 사이다, 예, 사이다도 내가 올라. 아이고, 이거 따져버렸다.
아, 이거 따시면 어떡해요, 그거를?
아이고, 따져서 안 되겠네.
예?
공기 들어가면 이거 찌그러져서 안 돼. 난 되는데, 아유, 어쩔 수 없어요.
아, 이거 하나밖에 아, 여기 있구나. 예, 여기 있어요.
이제 방세 똑같이 내자, 너.
뭐라고요?
아, 아닙니다.
아, 이거 똑같이 해야 되고요? 야, 이거는, 예.
예, 이걸, 예. 이것도 뭐, 여기서는 뭐 노래도 불러요, 여기서는.
오! 아, 노래를 부르신다고요?
예, 여기서는 노래도 이렇게.
예.
예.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노래.
아,
잠시만요. 왜 아프세요? 예? 뭐 하세요?
많이 올라가는 편이야, 내가?
뭘 많이 올라요, 많이 올라요. 갑자기 음을 내고 그러세요.
아, 요즘 노래학원 다니는데 잘 안 되네.
아, 예.
일단 학원에 갑니다.
알겠습니다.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듣기로는 요 풀에도 올라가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왜 그러세요?
아니, 예, 신발 괜찮아요?
아, 신발 틀어드릴게.
예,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예, 산지 얼마 안 됐고.
예.
예, 요거 <laughs> 어떻게 올라갑니까?
요것도 올라가요.
아, 예, 그렇습니까? 예.
예, 여기서는 뭐, 예, 요것도 뭐 간단하게.
네. 네. 네, 괜찮으신 거죠?
왜 웃습니까?
아닙니다.
<laughs> 그래, 넌 살쪄서 좋겠다, 그렇게.
네.
예, 요거.
오! 야, 이거, 예, 이거 진짜 쉽지 않습니다, 이거는.
죄송합니다.
야, 너도 물구나무 설 줄 아냐?
자, 갖고 있어.
야, 여기 쓴다고? 야, 이거 지금 높이가 높아가지고 힘든데, 이거.
죄송합니다.